빨간 모자.
아휴, 귀여운 꼬마 아가씨가 어딜 가시나?
안녕하세요. 할머니한테 가요.
<laughs> 꼬마 아가씨, 오늘은 더 사랑스러워 보이네.
<laughs> 고맙습니다. 옛날 어떤 시골 마을에 작고 귀여운 여자아이가 살고 있었어. 마을 사람들은 모두 그 아이를 예뻐했지.
아이고, 우리 손녀. 어서 이리 온.
할머니!
아휴, 어쩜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있지? 이 할머니가 우리 손녀를 세상에서 제일 사랑한단다.
할머니, 저도 할머니를 사랑해요. 마을 사람 중에서도 그 아이를 가장 예뻐한 사람은 바로 아이의 할머니였어. 할머니는 손녀가 정말 사랑스러웠어.
이 빨간 모자가 어떠니?
정말 마음에 들어요.
<laughs> 정말 잘 어울리는구나. 정말 예뻐.
앞으로 이 모자만 쓰고 다닐래요.
그럼 앞으로 빨간 모자라고 불러야겠구나.
저도 빨간 모자라고 불리는 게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날부터 사람들은 그 아이를 빨간 모자라고 불렀단다. 어느 날 빨간 모자의 엄마가 빨간 모자에게 말했어.
빨간 모자야, 여기 케이크 한 조각과 포도주 한 병이 있단다. 이걸 할머니께 갖다 드리렴. 할머니가 요즘 편찮으셔서 기운이 없으셔. 할머니 방에 들어가면 안녕히 주무셨어요 하고 인사부터 하는 거 잘 알지?
네, 엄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할머니 댁으로 가는 길을 벗어나 다른 곳으로 가면 안 돼. 알았지? 절대 길을 벗어나 다른 곳으로 가면 안 된다.
알았어요, 엄마. 얌전히 다녀올게요. 할머니는 마을에서 30분이나 걸어가야 하는 숲속에 살고 계셨어. 빨간 모자는 숲속에서 늑대 한 마리를 만났단다. 하지만 빨간 모자는 늑대가 나쁜 동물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어. 그래서 늑대가 하나도 무섭지 않았지.
빨간 모자야, 이렇게 일찍 어디 가니?
할머니 집에 가.
들고 있는 건 뭐야?
케이크하고 포도주야. 할머니가 편찮으셔서 이걸 갖다 드리려고.
빨간 모자야, 할머니는 어디에 사시니?
숲속에 사셔. 조금 더 가면 나오지. 커다란 떡갈나무 세 그루가 있는데 바로 그 밑에 할머니 집이 있어. 호두나무 울타리도 있고. 너도 보면 바로 알걸? 빨간 모자는 늑대가 물어보는 대로 다 대답했지.
<laughs> 빨간 모자랑 할머니 둘 다 잡아먹어야겠어. 머리를 아주 잘 써야겠는걸.
늑대는 잠시 동안 빨간 모자와 나란히 걸었어.
빨간 모자야, 사방에 예쁜 꽃들이 피어 있어. 넌 왜 주위를 둘러보지 않니? 작은 새들도 저렇게 사랑스럽게 노래를 부르는데 너는 하나도 듣지를 않는구나. 숲속에 재밌는 게 참 많은데.
늑대가 말했어. 빨간 모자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주위를 둘러보았어. 어, 정말 예쁜 꽃이네. 햇살이 나무들 사이로 반짝반짝 빛나고 주위는 온통 아름다운 꽃밭이었지. 꽃다발을 만들어 할머니께 갖다 드리면 더 기운이 나실 거야. 꽃다발을 만들어도 늦지는 않겠지?
그럼 물론이지. 숲속 깊이 들어가면 더 예쁜 꽃이 많을걸?
빨간 모자는 엄마와의 약속을 잊은 채 길을 벗어났어. 점점 더 깊은 숲속으로 들어갔지. 그 사이 늑대는 바로 할머니의 집을 찾아가서 문을 두드렸어.
누구세요?
할머니가 물었어.
할머니, 빨간 모자예요. 케이크랑 포도주를 갖고 왔어요.
빨간 모자야. 할머니가 너무 기운이 없어 일어설 수가 없단다. 손잡이만 누르면 문이 열릴 거야.
빨간 모자가 온 줄 안 할머니는 아무 의심도 없이 문이 열려 있다는 걸 알려줬어. 늑대는 문을 획 열고 들어가서 바로 할머니의 침대로 갔어.
으아! 꿀꺽!
그러고는 할머니를 꿀꺽 삼켜버렸어.
<laughs> 이러면 내가 할머니 같겠지?
늑대는 할머니가 입고 있던 옷을 입고 할머니의 모자를 쓰고 할머니의 침대에 누워 이불을 머리끝까지 푹 당겨 덮었어. 늑대가 할머니를 잡아먹는 동안 빨간 모자는 꽃을 찾아 이리저리 돌아다녔어. 꽃을 한아름 꺾은 뒤에 할머니의 집을 향해 걸었단다. 에이, 좋은 향기가 나. 할머니도 좋아하시겠지? 그런데 할머니 집 문이 열려 있었어. 빨간 모자는 깜짝 놀랐지. 할머니 방에 들어갔을 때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 왜 무서운 기분이 들지? 할머니네 집에 오면 항상 기분이 좋았는데. 빨간 모자는 생각했어. 할머니, 안녕히 주무셨어요? 빨간 모자가 큰 소리로 말했어. 하지만 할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거야. 빨간 모자는 할머니 침대 가까이 다가갔어. 할머니가 이상해 보였어. 와, 할머니, 귀가 참 커요.
그래야 우리 빨간 모자가 하는 말을 잘 들을 수 있지.
어? 할머니, 눈도 참 커요.
그래야 우리 빨간 모자를 잘 볼 수 있지.
할머니, 손이 엄청 커요.
그래야 우리 빨간 모자를 꽉 잡을 수 있지.
그런데 할머니, 입이 무지무지 커요.
그래야 우리 빨간 모자를 잡아먹을 수 있지. 꿀꺽.
늑대는 그 말을 끝내기가 무섭게 침대에서 펄쩍 뛰어나와 빨간 모자를 꿀꺽 삼켰단다.
<laughs> 배도 부르고 좋구나. 이제 편안하게 한숨 자야겠어. 아.
배가 부른 늑대는 다시 침대에 누웠어. 그러고는 스르르 잠이 들었지. 늑대는 드르렁 드르렁 코를 골기 시작했어. 그런데 마침 사냥꾼이 할머니 집 앞을 지나가고 있었어.
어? 할머니가 왜 이렇게 코를 고시지? 어디 편찮으신가?
사냥꾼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할머니 집으로 다가갔어.
아니, 문이 왜 이렇게 활짝 열려있지?
사냥꾼은 열려있는 문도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사냥꾼은 살며시 집 안으로 들어가 할머니 방으로 갔어. 침대에는 할머니가 아니라 할머니 옷을 입은 늑대가 누워 있었지.
이 고약한 녀석. 오랫동안 찾아 헤맸는데 여기 있었군.
사냥꾼은 세상 모르고 자고 있는 늑대에게 총을 겨눴어. 그러다 문득 늑대가 할머니를 잡아먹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
잘하면 할머니를 구할 수도 있겠어. 가위가 어디 있지?
사냥꾼은 총 대신 가위를 들었어. 그런 다음 쿨쿨 자고 있는 늑대의 배를 싹둑싹둑 가르기 시작했어. 가위질을 몇 번 하자 빨간 모자가 보였어. 사냥꾼이 몇 번 더 가위질을 하자 빨간 모자가 팔짝 뛰어나오며 외쳤어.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늑대 뱃속은 너무 깜깜했어요. 곧이어 할머니도 늑대 뱃속에서 나왔어.
아이고, 아이고, 나 좀 꺼내주게나.
할머니는 빨간 모자처럼 팔짝 뛰어나오지는 못했어. 사냥꾼이 부축을 해주어야 했단다. 사냥꾼은 할머니를 부축하며 빨간 모자에게 말했어.
빨리 가서 커다란 돌덩이를 가져오너라.
얼마 되지 않아 빨간 모자가 커다란 돌덩이를 가져왔어. 여기 돌덩이를 여러 개 가져왔어요.
<laughs> 잘했다. 어서 늑대의 뱃속을 꽉 채우자.
빨간 모자는 가져온 돌덩이를 사냥꾼과 함께 늑대의 뱃속에 넣고 다시 꿰맸어.
아, 이게 뭐야? 아, 몸이 왜 이렇게 무겁지? 아, 아이고 무거워. 아유, 아유 살려줘!
잠에서 깬 늑대는 도망가려고 했지만 돌덩이가 너무 무거워 움직일 수 없었지. 사냥꾼이 늑대를 가지고 떠나자 할머니는 빨간 모자가 가져온 케이크와 포도주를 마셨어. 할머니는 다시 기운을 차렸지. 앞으로는 엄마 말을 잘 들어야겠어. 절대로 혼자 길을 벗어나 숲속으로 들어가지 않을 거야. 빨간 모자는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했단다.